장마가 끝난 뒤 후텁지근한 날씨는 고온 다습하기 때문입니다. 식중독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인데 장염 비브리오 식중독은 경계 대상 1호입니다. 비브리오에 의한 식중독 환자 80% 이상이 여름철에 발생합니다.
해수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요. 특히 수온이 올라가고 하면서 비브리오균이 많아지고 또 그것을 아마 날것으로 해산물을 먹거나 또 몸에 상처가 있을 때 해수욕을 했을 때 특히 면역력이 떨어진 분들
식중독 대표 증상인 설사는 탈수 증상을 불러옵니다. 잘못된 상식으로 병을 대하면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.
일단 우리 몸은 또 몸에 안 좋은 균이나 안 좋은 음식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설사를 통해서 배출을 하게 되는데, 무조건 지사제를 먹어서 배출이 안 되는 경우에는 오히려 균이 몸 안에 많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.
휴가철 산과 계곡을 찾는 피서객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감염병이 있습니다. 바로 sfts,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인데 진드기가 옮기는 이 감염병은 치명적입니다.
벌써 전국적으로 80여 명이 감염이 됐고 그중에 20명이 사망을 한 상황입니다. 해마다 급증을 하고 있고 지속되고 있는 질병이기 때문입니다. 이거를 대처하기 위해서 개인의 노력들이 정말 중요할 수 있는데요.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도.
진드기는 쯔쯔가무시병과 라임병 등도 옮깁니다. 벌레 기피제를 뿌리고 긴 옷을 입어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는 게 좋습니다. 직사광선이 강한 여름철 햇빛 화상도 역시 주의해야 합니다. 자외선에 과도하게 노출이 되면 피부에 염증 반응이 유발되면서 피부가 붉게 변하고 표피까지 벗겨집니다. 눈 건강에도 치명적입니다.
직사광선을 계속 쬐게 되면 우리 일광화상이라고 화상을 입게 됩니다. 특히 자외선이 아주 강한 역할을 하는데요. 또 눈에도 치명적으로 자외선이 계속 쐬게 되면은 여러 가지 안 좋은 우리가 백내장도 초래하고 여러 가지.
낮 시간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외출 시 선크림과 선글라스 그리고 챙이 넓은 모자를 착용하면 크게 도움이 됩니다. 이 밖에도 익수사고와 추락 등 안전사고, 또 일사병 등 온열질환 역시 조심해야 합니다. 티브로드 뉴스 박원기입니다.